네, 안녕하십니까. AP투자연구소 우예랑 전략팀장이라고 합니다. 어, 일단은, 에, 제 영상을 처음 보시는 분들 위해서로 찍어드리고 있어서 기존의 제 영상과 내용적인 부분에서 많이 일치할 수도 있다 라는 점 말씀드리고 싶고요. 어, 오늘 증시 좀 마음에 안 드네요. 예. 어, 그리고 이제 제 영상에서 가장 중요한 부분은 전체적인 숲과 이제 분위기를 파악하시면서 투자를 하시는 것을 권유해드리고 있어서, 예, 종목에 개별 이슈가 터지고 있지 않다면, 네, 전체적인 시황을 좀 분석해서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기술적인 측면에서는요, 예, 갑작스러운 주가 변동에 따라서 제 기술적 분석도 변동될 수 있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어디까지나 참고용으로 봐주시면 대단히 감사할 것 같습니다. 오늘은 일월 아니구나, 칠월 이십일일 수요일이고 현재 시간 한 시 사십 분 바라보고 있어요. 예, 제가 가지고 온 종목은 카카오, 예, 종목 코드 번호 035720 되겠습니다. 어, 일단은 국내 증시 많이 미끄러지고 있어요. 예, 많이 미끄러지고 있습니다. 어, 해외 증시가 상승 마감을 했기 때문에 장초에 갭을 좀 띄우고, 예, 상승을 하려고 했다가, 예, 어, 갭을 띄운 거를 갖다가 이제 다, 예, 기술적으로 다 메꿔주면서 하락하고 있죠. 아주 야무집니다. 이런 부분에 있어서는 기술적으로 아주 잘 지켜져요. 매우 마음에 안 들어요. 예, 하락 갭을 띄웠을 때 그 이제 하락한 갭을 메꿔줄 생각은 전혀 안 하고 이런 쪽으로만 약간, 예, 상승 갭 띄우면은 하락시키면서 그 갭을 다 메꿔줍니다. 아, 참. 일단 미국 증시 상승한 거에 비해서, 예, 좀 디커플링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어, 미국 해외 증시 같은 경우는 델타 변이에 대한 우려스러운 부분이 어느 정도, 예, 누그러지고는 있는데 또 몰라요. 오늘 이게 단기 반등일 수도 있기 때문에, 예, 모르는 부분입니다. 이것도. 지금 오늘 국내 확진자 수가 잠정적으로 천칠백 명으로 이렇게 집계가 되고 있어서 전반적으로 좋지 못해요. 전체적으로. 예, 아, 참 힘듭니다. 예, 어, 지난번에 이제, 어, 국내 증시가 좀 갭을 하락시키면서 바닥에서부터 이제 프로그램 매수세가 좀 많이 들어왔었단 말이에요. 근데 이거를 지금 이제 프로그램 비차익 순매수가 이게 프로그램이거든요. 바스켓 매매라고 해가지고 시가총액 상위 종목 위주로다가 일 위부터 십 위까지 해서 이제 프로그램 매도세가 좀 더 많이 나오면 이렇게 마이너스가 뜨는 거예요. 지금 카카오 같은 경우도 프로그램 매도세가 좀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현재. 예, 어제 들어온 거 다 나가고 있어요, 지금. 이제 약간 투매로 좀 작용이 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현재 시점에서 좀 많이 빠지고 있어요. 예, 시가총액이 거의 육조, 육십사조 원이나 되는 종목이 지금 사 퍼센트, 오 퍼센트가량 빠진다는 것은 엄청난 낙폭입니다. 어, 외국인들도 지금 손절 물량을 어느 정도 털고 있는 것 같아요. 어제 좀 물량이 들어왔었는데 이 물량을 지금 다 털어내고 있죠. 예, 기관에서 좀 많이 털고 있고. 어, 하지만 저는 이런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어, 최근에 이제 뭐 사월 달에 거래가 정지가 되면서 이제 액면 분할을 했죠. 예, 주식수가 증가되는 거잖아요. 희석이 되는 겁니다. 그러면 이제 주식수가 증가되었기 때문에 예, 내려갈 수밖에 없었던 거예요. 그러니까 주식수가 이제 늘어나면서 주가의 가치가 희석이 되기 때문에 어, 주주들의 이제 어, 가치가, 그러니까 이 주식의 가치가 하락한다라는 거죠. 늘어났기 때문에. 그죠? 그래서 희석된다 라고 해서 이제 좀 원래 같았으면은 액면 분할을 한 상태에서는 횡보가 좀 길어져야 돼. 길어져야 되는데도 불구하고 카카오는 자회사들이 아이피오가 줄줄이 있었죠. 그 기대감으로 좀 많이, 너무 빨리 오른 거예요. 그러니까 원래 조정을 좀 더 길게 받아야 되는데 평소 같으면, 예, 평소 같으면 좀 더 길게 받아야 되는데, 어? 아이피오 기대감으로 이렇게 많이 올라가 버린 거죠. 그래서 어, 지금 뭐 제가 과거에도 말씀드렸다시피 아이피오를 함에 있어서 주식의 가치가 좀 떨어질 수 있다. 예. 이렇게도 말씀을 드렸지만 또 다른 부분에 있어서는 카카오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예, 인터넷 대표 기업이지 않느냐. 이, 이런 대형주들을 매매하실 때 매매보다는 투자 관점으로 들어가셔야 되는 거고, 투자를 하실 때는 이 기업의 가치를 보고 이제 미래를 반영을 해서, 예, 가지고 가야 된다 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어, 재무적으로 봤을 때 저는 지배주주 순이익을 굉장히 중요시 봅니다. 지배주주 순이익이 연간으로 계속해서 증가될 것으로 보여지고 있어요. 그리고 영업이익률도 십 퍼센트에서 십삼 퍼센트, 십육 퍼센트, 십칠 퍼센트까지 증가될 것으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지금 이 하락은요, 물론 마음이 아파요. 증시 하락하고 있기 때문에도 하락을 하는 거고, 그러니까 증시 하락 반영, 그리고 이제 아이피오 관련해서 많이 올랐기 때문에 그거에 때, 그거에 따른 이제 물량이 나오고 있, 있기 때문에 이렇게 사 퍼센트가량 이렇게 빠지는 거다라고 보시면 돼요. 하지만 그와 별개로 장기적으로 봤을 때 매우 좋다라는 거죠. 점점 싸지면 싸질수록 좋은 거예요. 카카오라는 것은. 네, 카카오라는 기업 자체가 주가가 싸지면 싸질수록 좋다. 대형주 누가 스윙, 스윙으로 들어갑니까? 누가 단타 치려고 대형주 들어갑니까? 그건 아니란 말이에요. 기업의 가치를 보고 이 기업의 미래를 보고 들어가셔야지. 지금 이 상승은 충분히 아이피오 기대감으로 많이 올랐기 때문에, 그리고 또한 증시가 좋지 못하기 때문에 투매가 작용이 되면서 하락하는 거다. 저 말고도 이제 다른 전문가들도 어, 카카오 매우 저렴해지는데 어, 매수 기회 아닌가라면서 이렇게 또 이제 얘기, 얘기가 들려오고도 해요. 예, 그래서 물론 아프죠. 마음이 아프죠. 내 계좌의 수익률이 깎이는 거니까. 예. 하지만 이런 대형주를 진입을 하시면서 일일 일비 하실 바에야 차라리 저희가 이제 뭐 저희 홈페이지 들어오시면 무료 추천 종목들이라던가 이런 거 굉장히 많이 드리고 있단 말이에요. 또 텔레그램도 운영을 하면서 이렇게 해드리고 있으니까 차라리 이런 대형주 들어와가지고 일일 일비 하실 바에 차라리 저희가 이런 거 제공해드리고 있으니까 여기 와서 단타 치시면서 이 손실분을 만회하시는 게 어떠한가, 이렇게 또 말씀을 드릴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카카오는 계속해서 사업을 다각화시키고 있고 새 시장에 진출을 하기 위해 힘을 쓰고 있는 기업입니다. 예, 이 기업의 가치를 믿고 앞으로의 방향성, 성장성을 믿으면서 예, 가지고 가시면 전 될 것 같다. 삼성전자가 좋은 기업인 거 다 알잖아요. 그죠? 근데 삼성전자 지금 뭐 거의 십만 전자 가느냐 마느냐 할 때 이때 엄청나게 거래 많이 터지면서 이랬잖아요. 근데 지금 어때요? 기업이 워낙 좋은데도 불구하고 조정을 받고 있죠. 예, 조정을 받고 있습니다. 카카오 역시 그 기대감으로 많이 올랐다가 예, 조정을 받고 있는 거예요. 시가총액에 있어서도 굉장히 큰 차이가 나긴 합니다. 하지만 예, 어떻게 보면은 성장주고 가치주고 그리고 대형주예요. 우량주고. 그렇기 때문에 비록 이 하락은 너무 마음이 아플 수 있겠지만 예, 이 기업의 가치를 보면서 예, 앞으로의 성장성, 재무적으로도 매우 탄탄하고 예, 뭐 이거 뉴스로 말할 것 같으면 굉장히 많아요. 이거 다 말씀드리기에는 굉장히 입이 아픕니다. 예, 일단은 네, 어, 전체적으로 전반적으로 투자 심리가 악화되고 있는 사실은 맞, 부분은 맞아요. 예, 그러니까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거예요. 궁극적으로 전체적으로 증시가 시황이 좋든 말든 이 기업의 가치를 보고 나중에 계좌를 뚜, 계좌 뚜껑을 열어봤을 때 수익이면은 굉장히 기쁜 게 대형주고요. 그리고 나는 이 자그마한 돈으로 계속 단타를 치고 수익 매매를 하면서 자본을 증식시키고 싶다 하시면은 카카오는 예, 그거에 부합할 만한 종목이 아니다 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그래서 어, 중소형주라던가 중형주라던가 이슈가 있는 것들, 모멘텀이 아직까지 살아있는 종목들, 수급이 들어오는 종목들, 그런 종목들을 위주로다가 매매를 하셔야 된다. 그 부분에 있어서 저희가 도와드리고 있다. 이렇게 말씀을 해드리는 겁니다. 예. 어, 뭐 그렇게 좀 위안을 해드리고 싶은 마음에 이렇게 영상을 찍어요. 카카오 관련해서 뭐 이슈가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네, 오늘 그런 것보다도 이런 부분에 있어서 말씀을 드리고 싶어서 예, 영상을 찍어보게 되었습니다. 예, 그리고 저희 AP투자연구소 이제 네이버 검색창에다가 예, 메이플이 아니고 AP투자연구소 검색을 하시면 예, 어, 홈페이지 상단에 예, 지금 AP투자연구소 링크가 이렇게 딱 있습니다. 클릭하고 들어오시면 예, 그 이제 이, 그 무료 추천 종목 이렇게 뜨거든요. 예, 이천이십일 년 무료 추천 종목에서 그 저희 AP투자연구소에서 무료로다가 실시간으로 이제 종목을 올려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지금 보시면 네, 이제 소장님 영-, 이렇게 소개가 나와 있고, 그리고 무료 추천 종목 공지사항 이렇게 꼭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이거 필수예요. 무조건적으로 읽어주시길 부탁드리고, 예, 그리고 이제 쭉 내려보시다 보면 저희가 이제 미국 증시 어떤 식으로 하락을 해서 마감을 했는지, 어떤 식으로 흘러갔는지, 어떤 식으로 상승 마감했는지에 대해서 예, 브리핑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쭉쭉쭉쭉 내려보시면요. 예, 이렇게 이제, 어, 그 추천주들이 나와요. 예, 많게는 세 개, 적게는 두 개 정도 이렇게 나옵니다. 오늘은 증시가 좀 좋지 못한 관계로 두 개 정도가 예, 나온, 나온 상황이고요. 그리고 신라섬유 관련해서 이제, 어, 목표가 삼천칠백사십 원, 손절가 삼천사백오십 원으로 이렇게 목표가 손절가까지 예, 올려드리면서 대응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상승을 한 부분은 예, 왜 상승을 했는지에 대해서도 말씀을 해드리고 있고, 하락했다면 왜 하락을 했는지에 대해서도 이렇게 이유 계속해서 올려드리고 있어요. 그리고 이제 다시 한번 예, 홈페이지 들어가시면 여기 테마주 검색기라고 있어요. 테마주 검색기에서는 이제 완전 좋은 게, 어, 이제 시장의 모든 테마를 한눈에 볼 수 있다. 예, 급등하는 테마주를 빠르게 확인할 수가 있다. 시장의 주도주를 단번에 볼 수가 있다. 예, 이런 분들에게 추천해드리고 있다고 여기 적혀 있습니다. 굉장히 편해요, 진짜로. 예, 어떤 테마가 이슈인지 찾아다니지 마세요. 이런 식으로 예, 정말 좋습니다. 안드로이드 버전도 있고 아이폰 버전도 있고 윈도우 피씨 버전도 있으니까 예, 무료예요. 다운로드 받아주시면 예, 감사할 것 같습니다. 예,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